반장님! 자주 이렇게 붙어요. 잘못하면 연탄이 부서지니까요. 이렇게 눕혀놓고.
오, 잘하시네요.
어렸을 때부터 하던 일이라 손에 익어서 그래요. 이 불구멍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야 잘 타고 냄새도 안 나요. 이렇게. 아직까진 날씨가 추우니까요. 이 정도는 열어두시는 게 따뜻할 거예요.
고마워요, 신경 써줘서.
아니에요. 제가 더 반장님께 고맙죠. 여러 가지로 많이 도와주시잖아요.
아, 제가 뭘요. 윤순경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.
문이 열려 있어. 어쩌? 이것들 봐라. 이 야심한 밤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다 큰 처녀가 수상해 아주. 어?
아니요, 반장님께서 연탄불 가시는 걸 잘 모른다고 하셨어요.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가만 보면 우리 미스윤이 서울서 온 양반한테 참 친절해. 그쪽도 그렇고.
그런 거 아닙니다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사내 놈들이 다 똑같지. 우리 미스윤 이쁘장하지? 어? 착하지?
아, 왜 왔어요?
뭐? 어. 야. 아니 빨리 받아 임마. 거기 불 조절 잘해야 돼. 어? 뒤지고 그러면 너 뒤치다꺼리하기 귀찮으니까 뒤지지 말고 알았지? 어. 아이고.